어느 성도님이 건강을 위해서 체중을 줄이기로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밤마다 야식을 드시는 분이셨는데요. 밤마다 치킨을 먹으니까 몸무게 계속 불어나서 야식을 끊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치킨을 안 먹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가족들에게 이제부터는 내가 야식을 끊겠다라고 선언하고 그 선언을 지켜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동안 야식을 입에도 대지 않았던 이 분이 어느 날 집에 치킨을 한 봉지 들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깜짝 놀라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라고 물어봤더니 그분이 이 치킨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야 라고 대답합니다. 그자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셨어? 라고 물어봤더니 오늘 퇴근하고 운전하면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는데 근데 치킨집이 딱 보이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유혹이 강하게 들어서 하나님, 내가 정말 야식을 먹지 않기로 마음 먹었는데 저 치킨을 먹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약 치킨집 앞에 주차장이 있으면, 주차장에 자리가 비었으면, 굉장히 붐비고 복잡한 시간인데 자리가 비었으면 하나님께서 내가 치킨을 먹어도 된다라고 말씀하신 줄 알고 치킨을 먹겠습니다라고. 그리고는 그 앞을 8바퀴 돌았더니 마침 자리가 비었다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응답으로 치킨을 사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가끔 이렇게 유혹이 찾아옵니다. 근데 그 유혹은 온갖 종류와 방법과 다양한 형태로 찾아오게 되죠. 근데 성경에 보면 그 유혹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욕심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합니다. 이 가장의 이 남자분의 이 고백처럼 여러분, 자리가 빌 때까지 차를 돌리면 그 응답은 반드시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먹기로 작정했으니까 그것이 나에게 시험이 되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여겨진 걸 아니겠습니까? 그처럼 때로는 우리에게 닥쳐온 유혹과 그리고 어려움들이 나의 욕망과 나의 욕심을 따라가게 될 때 우리는 시험에 빠지게 되고 죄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제목이 그리스도인의 유혹인데요. 이 유혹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살펴봐야 되고 또 그것을 어떻게 이겨나야 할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하고 말미암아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유혹을 이기는 그런 믿음으로 사는 그런 거룩한 성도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요, 우리가 유혹에 빠지는 것, 시험에 드는 이유는 성경이 말하기를 우리의 욕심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14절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시험에 대해서 나누었죠. 그 시험은 이 야고보서 1장 2절에 나오는 시험이었는데요. 그 시험은 우리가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연단되고 성숙하며 온전케 되는 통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이 시험 받을 때 하나님께 시험 받지 않고 또 악에게도 하나님은 시험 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이 뉘앙스를 살펴보면 이게 육체적인 시험이 아니라 약간 유혹과 같은, 이 마지막 14절에 보면 미혹된다는 말처럼 유혹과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영어 성경의 번역에 보면 야고보서 1장 2절은 테스트라고 번역합니다. 그런데 이 13절, 14절의 시험을 뭐라고 번역하냐면 tempt라고 하면서 temptation, 유혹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사실 헬라어 원문은 1장 2절이나 13절, 14절의 시험이 똑같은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분위기와 뉘앙스를 영어 성경에서는 굉장히 예민하게 잡아내서 1장 2절은 테스트로 우리를 연단하고 성숙시키는 시험으로 번역했던 반면에 이 13절, 14절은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황, 그래서 우리가 그 가운데 빠질 수 있는 그런 유혹이라는 의미로 temptation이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이 굉장히 저는 영어 성경이 적절한 번역이라고 생각되는 게요. 오늘 13절, 14절에, 12절, 13절의 이 구절은 우리가 시험 받을 때 우리가 시험에 빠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그러한 유혹이나 그리고 상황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욕심 때문에 넘어진다란 이 말이 너무나 지당하고 올바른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인생을 살아가다 볼 때 돈에 대한 욕심이 있으면 돈에 대해 시험이 듭니다. 그리고 관계에 대한 욕심이 있으면 관계 때문에 시험에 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어떠한 성취에 대한 욕심이 있으면 그 성취 때문에 시험에 듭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 이렇게 예전에 한 제가 영화를 봤는데요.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사기꾼인데 아주 사기를 잘 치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기꾼이 사기를 잘 치는데 내가 사기를 잘 치는 이유에 대해서 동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람마다 욕심이 있다. 그 욕심만 건드려주면 누구나 사기에 넘어갈 수밖에 없다. 근데 욕심 없는 사람은 아무리 사기를 치려 해도 안 넘어온답니다. 내가 돈에 대한 욕심이 없으니까 돈으로 이렇게 내가 두 배로 불려주겠다 말하는데 아, 난 괜찮다라고 말하면 넘어갈 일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은 사기에 대해서 넘어갑니다. 관계에 대해서 욕심이 있는 사람은 관계 때문에 상처받습니다. 나 혼자서 스스로 잘 사는 사람은 상대방이 나를 무시하든지 나와 가깝지 않든지 간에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죠.
그런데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과 관심과 그리고 그러한 이 지지가 필요한 사람은 그 관계가 잃어버리게 될 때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관계 때문에 삶이 무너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연예인들이 그렇죠. 연예인들은 사람들의 사랑과 인기와 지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사랑과 인기와 지지를 잃어버리게 될 때 세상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는 절망에 빠지게 되고 결국 목숨도 끊게 되는 것입니다. 즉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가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고 죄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유혹을 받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탓으로 돌리지 말라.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런 힘든 일, 어려운 일을 주세요라고 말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나의 욕망 때문에, 나의 욕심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올바르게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혹에 대한 올바른 이 원인과 그리고 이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유혹의 원인과 결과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께 묻지 말고 내 안에 있는 죄에 대한 죄성과 욕심을 살펴보아서 내가 그 죄물의 문제, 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에 빠지게 되는, 넘어지게 되는 그 원인들을 살펴봐서 그 문제를 올바르게 고백하고 회개해야지만이 우리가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마치 알코올 중독자가 내가 알코올 중독임을 올바르게 고백하게 될 때 그 알코올 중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나의 안에 죄성과 욕심이 있음, 약함이 있음을 올바르게 고백하고 회개할 때 비로소 우리가 그 죄의 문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연약합니다. 우리는 유혹에 늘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인정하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괜찮다, 강하다, 내가 능력 있다, 내가 성공할 수 있다라고 믿는 순간 우리는 여지없이 유혹에 넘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온전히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유혹으로부터 이겨나는, 승리하는 믿음을 갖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유혹에 빠지는 이유는 우리가 거기에 시간과 마음과 시선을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유혹에 빠지는 이유는 우리가 거기에 시간과 마음과 시선을 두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우리 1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유혹이 뭘로 찾아오냐면 욕심으로 찾아옵니다. 근데 그 유혹이요, 그냥 우리가 욕심을 내려놓으면 자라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욕심에 양분을 먹이고 그리고 거기에 시간을 두면 우리 시선을 두게 될 때 어떻게 되냐면 유혹이 욕심으로 말미암아 자라나서 죄를 낳고 죄가 자라나면 사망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혹의 단계인 거죠. 유혹은 누구나 마주합니다. 유혹은 누구나에게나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보면 우리 주님 예수님도 유혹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히브리서 4장 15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라고 기록하며 우리 주님께서도 유혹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도 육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먹고 싶은 것, 그리고 쉬고 싶은 것, 그리고 누리고 싶은 것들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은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그리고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과 시간을 다 하나님께로 초점 맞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죠. 로마서 7장 18절에 보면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 안에 선을 행하는 것이 없고 내 안에 욕심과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러한 육신의 행실을 쫓아가게 될 때 결국 죄를 낳게 되고 죄를 우리가 방치하게 될 때 사망에 이르는 끔찍한 결과로 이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체로키 인디안이라고 미국의 체로키 인디안에 이러한 속담이 전해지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이 손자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두 마리 늑대가 있다고. 착한 늑대와 악한 늑대가 있다고. 착한 늑대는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해주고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보호해준답니다. 근데 악한 늑대는 우리를 자꾸 충동질하고 우리를 자꾸 분노하고 싸우게 하고 다투게 하고 미워하게 해서 우리를 결국 이 잘못된 길로 악한 길로 가게 하는 그러한 늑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마리의 늑대가 우리 마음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싸우고 있다라고 할아버지는 가르쳐줍니다. 그러자 그 손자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 싸움 가운데서 어느 늑대가 이기나요? 착한 늑대가 이기나요? 악한 늑대가 이기나요? 라고. 그러자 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가 먹이를 많이 준 늑대가 이긴단다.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늑대가 있고 악한 늑대가 있는데요. 우리가 먹이를 많이 주는 늑대가 이긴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얼만큼 거기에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들이고 돈을 들이는 그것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 삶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무엇을 많이 보고 무슨 생각을 많이 하며 우리가 어디에 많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유혹을 쫓아가느냐 올바른 길을 쫓아가느냐에 결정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을 바라보면서요, 참 안타깝고 속상한 마음이 있는 게 교회 학교 아이들 일주일에 1시간 봅니다. 하루에 1시간 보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단 1시간 봅니다. 여러분 일주일 하루가 24시간이고 일주일이 여러분 24시간 곱하기 7 하면 되죠. 근데 그 중에 단 1시간만 나와서 예배하고 성경 공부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아이들 어떻게 보는지 알죠? 핸드폰 보고 다닙니다. 우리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몸이 가는 곳에 우리 생각이 가고 우리 삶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신앙교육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들만 아니라 어른들도 똑같습니다. 어른들 내가 눈 보는 것, 내가 몸이 가는 곳, 마음이 가는 곳, 생각이 가는 곳에 우리의 삶이 가고 우리의 욕망이 가고 우리의 그러한 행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만큼 거기에 시간을 들이고 얼만큼 더 먹이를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열매가 그만큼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마음의 방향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되도록이면 매일 기도도 좀 하시고 말씀도 좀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 향한 묵상도 좀 하셔야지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적인 양식을 먹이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일주일에 한번 성경책 먼지 틀고 가져와서 예배드리고 오고 한 시간만 있다가 가면 우리의 영적인 양식은 일주일에 한 시간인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들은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이 생각을 따라서 가게 되니 여러분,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겠습니까? 일주일에 단 한 시간 한 끼만 먹으면 일주일 동안 목숨은 부지할 수 있겠지만 건강을 유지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겠죠? 하루에 세 끼씩 드시죠? 아닌가요? 두 끼씩 드시는 분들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일주일에 한 끼만 먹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건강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힘이 나겠습니까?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단 한 번 예배 드리고 그것을 충분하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여지없이 유혹과 시험에 흔들릴 수밖에 없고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양식을 그만큼밖에 안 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욕심을 따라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하기에 우리가 좀 결단하고 다짐한 것은 우리가 유혹과 욕심을 이기기 위해서는 영적인 양식 우리가 풍성하게 먹고 풍성하게 우리에게 공급해 줘야만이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해지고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양식을 우리가 날마다 먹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유혹과 욕심을 이겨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풍성한 것을 우리가 누리고 그리고 맛볼 때 세상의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것을 맛보게 될 때 세상의 잠시 잠깐의 만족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 16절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17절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16절 17절 이렇게 말합니다. 속지 말라고. 세상은 우리를 만족시키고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 것처럼 보여줍니다. 그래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 행복할 것 같고, 좋은 데 가면 행복할 것 같고, 그리고 사람들 많이 모이는 장소에 가면 행복할 것 같으며, 술 한잔 마시면 그렇게 즐거울 것 같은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광고도 그러죠. 한 잔 마시면 세상이 다 행복한 거, 세상이 다 멋지고 세상이 다 아름다울 것처럼 보여줍니다. 그런데 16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고. 속지 말라고. 세상에 주는 이 거짓된 것들을 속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것을 너희가 맛보고 알 때 세상의 것으로부터 속지 않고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은 이면이 있습니다. 그림자가 있고 어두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17절에 보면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 어두운 부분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이 이면이란 말은 우리가 세상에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풍성한 것에 이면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올바르게 알게 될 때 속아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 뇌과학자들이 사람의 기쁨과 즐거움을 연구하면서요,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우리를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즐겁게 합니다. 그래서 이 도파민이 분비되면 이 우울증이 잘 극복이 됩니다. 그리고 도파민이 분비되면 이 운동 능력도 굉장히 향상되고 도파민이 분비될 때 주의력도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집중력도 잘 되고 그리고 많은 것을 성취하게 되며 그리고 창의적인 그러한 생각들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적절하게 나오면 건강한 삶을 살게 되는데요. 이게 한꺼번에 쏟아져 나올 때 이 굉장히 큰 기쁨과 희열을 느끼게 되죠. 그런 약물들이 있습니다. 코카인이나 메스암페타민 같은 이러한 약물들이 도파민을 폭발적으로 분비되게 합니다. 우리 잘 알고 있죠. 이것을 마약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마약들은 이 도파민을 1년치 나올 도파민을 하루에 다 쏟아지게 만듭니다. 그러니 그 도파민이 끊어지고 나면 1년치 도파민이 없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라서 더 깊은 절망과 더 깊은 우울과 더 깊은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기쁨의 이면과 같습니다. 좋은 음식 먹으면 행복합니다. 그런데 먹고 나면 그렇게 또 굶주리고 또 허무할 수 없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면 참 기쁘죠. 그러나 돌아서고 나면 그렇게 외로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면 참 든든한 것 같은데요. 가져도 가져도 우리에게 우리 삶 가운데 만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통장에 10억 있으면 든든할 것 같죠? 근데 요즘 10억 있으면 집 한 채 값입니다. 그래서 집 한 채 값밖에 안 된다고 누가 말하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통장에 한 100억 정도 있으면 아, 든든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100억 정도면 건물 한 채 값밖에 안 된다고. 사람은 이렇게 가져도 가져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배부르지 못합니다. 이게 파스칼이 팡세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만드신 큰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은 하나님만으로 채울 수 있다고. 그러니까 세상 것으로 채우려 하다 보니까 아무리 채워도 그 구멍을 채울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을 때요, 이 도파민이 주는 그 기쁨을 넘어서는 변함없는 기쁨, 변함없는 행복, 변함없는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됩니다. 이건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게 될 때 그 기쁨은, 구원의 감격과 기쁨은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행복하고 즐겁고 그리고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될 때 세상 사람이 다 나를 외면하고 나를 부인하고 나를 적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의 편에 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충만함을 말미암아 내가 그 가운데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적대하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그 감격 가운데 우리가 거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주신 그 기쁨과 감격과 감사를 누리게 될 때 세상이 주는 잠시 잠깐의 달콤함과 즐거움에 우리가 넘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유혹에 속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고. 세상은 잠시 잠깐의 달콤함, 즐거움, 기쁨으로 우리를 속이고 그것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말하지만 그 이면은 순식간에 그 기쁨은 없어지게 될 것이고 허무와 절망과 고통이 찾아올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감격과 감사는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10년이 지나도 그 은혜가 줄어들지 않고 그 기쁨이 사라지지 않으며 그 감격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세상의 것들 없어도 행복할 수 있으며 즐거울 수 있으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의 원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가운데 기쁨을 찾지 말고 하나님 주신 기쁨과 하나님 주시는 즐거움과 하나님 주시는 감격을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욕심 부리지 않고 세상의 것으로 구하지 않으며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유혹에 관해서 어거스틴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머리 위로 새가 날아들 수 있지만 그러나 머리 위에 집을 짓는 것은 막을 수 있다. 머리 위로 새가 날아다니는 것을 우리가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새가 머리 위에 집 짓는 것을 우리가 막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유혹이 찾아오는 것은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린 육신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먹고 싶은 것도 있고 가고 싶은 것도 있고 또 만나고 싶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유혹들이 찾아옵니다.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고 싶은 마음들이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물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할 때 우리는 시험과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만족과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즐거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습니다. 그러하게 우리의 이 머리 가운데 이 잘못된 유혹이 자리 잡는 것을 우리는 쫓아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고 우리의 생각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생각을 둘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 주시는 감격과 하나님 주시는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게 될 때 우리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감격으로 세상이 주는 그 기쁨과 감사를 바꾸려는 그러한 유혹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기쁨과 즐거움은 곧 잃어버리게 되겠지만 우리가 믿는 성도들의 기쁨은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솟아나게 될 것이며 즐거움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다가와 묻게 될 것입니다. 너는 참 신기하다라고. 가진 것도 없고 많은 사람도 인정받는 것도 아니며 높은 지위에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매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느냐. 그 이유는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성령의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가운데 충만하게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이 주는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흔들리지 않게 지켜내게 되고 이겨내게 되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찾아오는 유혹 가운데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의 삶 가운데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마음들을 우리가 지켜나가게 하여 주십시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과 나의 죄성 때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곳에 마음을 두거나 생각을 두거나 몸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생각을 초점 맞추게 하여 주시고, 또 세상이 주는 그 잠시 잠깐의 달콤함과 기쁨을 쫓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영원한 기쁨, 영원한 만족, 영원한 즐거움을 우리가 구하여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 시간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돌보아 주셔서 주의 은혜와 주의 능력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 우리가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가 날마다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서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쫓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찾아올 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곳에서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즐거움을 찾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오직 우리의 기쁨의 원천, 즐거움의 원천, 우리의 만족의 원천은 오직 주님으로부터 말미암아서 우리가 고백하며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풍성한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어려움과 시험 가운데 믿음을 지켜나가게 도와주시고, 그러면 하나님을 쫓아서 믿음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시고 날마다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기쁨과 충만함을 말미암아 주님 주시는 그 새 삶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 삶을 충만케 하여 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길 소망하니 주님 돌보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유혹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이 견딜 수 없을 때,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나의 욕망과 나의 욕심과 나의 죄악된 성품을 주님께서 솔직하게 고백하며, 주님, 내가 참 부족하고 연약해서 날마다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유혹에 지지 않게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러한 유혹 가운데, 세상의 잘못된 길들 가운데, 죄의 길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두어서 날마다 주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쫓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충만한 기쁨과 감격과 감사와 즐거움을 우리가 붙들어서 세상에 주는 잠시 잠깐의 기쁨, 잠시 잠깐의 즐거움, 그리고 우리의 입맛만을 죽이는 그 만족을 우리가 쫓지 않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신 그 기쁨과 만족과 즐거움으로 우리가 세상에 거짓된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유혹과 세상의 속임과 거짓된 것을 이겨내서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는 그런 영적 싸움 가운데 날마다 믿음으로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쫓아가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주님 주신 은혜와 충만함을 말미암아서 세상의 거짓된 곳으로 나아가 사망의 열매, 죽음의 열매를 맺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생명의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이 변화되고 우리 가정이 새로워지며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곳으로 만들어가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시험 가운데 승리하는 믿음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 가운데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주의 돌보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